본문 말씀에 너는 샘머리 앞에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노인을 꼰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용어는 보육원 아이들이 사용하던 노인을 경멸하는 속어입니다. 우리나라 동방예의지국이 갑자기 버릇없고 어른 모르는 사회가 된 것은 이천 년대 전후하여 생긴 사회주의 경향이 있는 모 선생님들의 영향이 큽니다. 사회주의는 어른이 없습니다. 이들은 모두가 다 평등한 계급 없는 사회를 주장하며 할아버지 동무, 어버이 동무, 할머니 동무 모두가 동무입니다. 아래위가 없습니다. 장유유서가 없는 무질서한 사회입니다. 과도한 학생 인권 조례를 만들어 스승도 모르고 폭행하는 어처구니 없이 교권이 무너지는 한심한 사회가 된 것은 모 교조 선생님들의 자업자득이 아닐까요? 이제라도 학생 인권 조례가 폐지되고 있으니 천만 다행입니다. 그루터기 가족 여러분, 성경만이 진리입니다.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서 샘머리 앞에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로 양육합시다.